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주일 1부 말씀을 정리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부 말씀에서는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 로마서 5장 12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제목이 신비, 대표와 연합의 원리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어야 합니다. 자, 본문을 보면 아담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우리 인간에게 들어왔고 사망이 이 세상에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태어날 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과 순종의 길을 걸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순종과 의로우심이 우리에게 흘려들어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믿음을 갖게 하고 영적으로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표와 연합의 원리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의로움, 권력, 능력, 죽음 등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 그 모든 것 다 버리고 온전한 믿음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6초원 1목장 그리고 우리 1-1목장이 식당 봉사를 한 날입니다. 그래서 모두들 1부 예배, 8시 1부 예배를 드리고 9시부터 갖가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온 성도들이 합심으로 준비한 비빔밥이었습니다. 비빔밥. 그리고 우리 목장은 그 남자 집사님들이 당연히 하는 것을 처음부터 그렇게 해왔고 새로 오는 또 성도들 또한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남자들이 유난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식사하러 오신 또 권사님들, 여자 집사님들, 여자 권사님들이 엄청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도 빠르고 특히 또 우리 그 남자 집사님들 중에서 연동시장 앞에 맛집 가비네 분식의 대표 김바비영 집사가 있거든요. 이분은 바로 그 해운대의 맛집 김정영 분식의 친형입니다. 같이 하시다가 이제 이게서 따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누리며 모든 세상의 것을 덮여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좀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목도 뻐근하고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그러나 또 오후 말씀까지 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요. 우리 모두 기쁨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의로우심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샬롬. 참, SDG안요셉tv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고 가시는데 이왕이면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고 가서 힘 좀 내고로 부탁합니다. 자, 명절이 다가옵니다. 자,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샬롬.